안녕하세요, 쉐인박입니다. 네, 오랜만에 또 인사드리는데요. 아, 요즘 제가 유튜브 영상도 안 올리고 어, 제 근황이 궁금하시다는 분들이 어, 계셔서 어, 너무 영상을 안 올리는 것도 이거 기존 구독자들에 대한 예의도 아닌 것 같고, 또 안 그래도 슬슬 다시 유튜브 활동을 시작할까 하던 차에 어, 요즘 근황이랑 어, 요즘 뭐하고 어떻게 살고 있는지 어, 간략하게 좀 이야기하겠습니다. 네, 이제 날씨가 풀리고 오월달이고요. 네, 그래서 요즘 푸드트럭 다시 장사하러 나가기 시작했고, 어, 지난주부터 장사하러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리고 어, 딱 한, 한 주 해봤었는데, 어, 이벤트 가서는 좀 괜찮았어요. 근데 길에 가서는 약간 뭔가 좀 부족한 느낌이 있어요. 네, 일단은 작년에 일단 저희가 뭐, 뭐부터 팔았는지 좀 말씀드리자면은, 어, 일단 작년에 제가 캐나다에서 구월 달부터 풀빵 장사를 시작했어요. 네, 일단 캐나다가 좀 추운 나라고 아마 좀 한류 바람도 좀 있겠다 싶어서 어, 좀 한국에서, 아, 한국에서 맛있는, 어, 인기 있는 그런, 그런 길거리 음식을 캐나다에 들고 와서 만약에 판다면은 정말 좀 특별하고, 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거라고 생각해서 풀빵 장사를 시작했었는데, 아, 정말, 네. 음, 너무 생소한 메뉴였던 걸까요? 네, 저희만 좋아하는 그런 메뉴만 해가지고, 네, 일단 초라한 성적을 남기고, 어, 네, 접게 되었습니다. 네, 하여튼 그런 실패가 또 있었기 때문에, 어, 이번에 또 다른 새로운 시즌 준비하는데 좋은, 음, 또 데이터가 되었고, 네, 이번 시즌에는요, 어, 좀 한여름 장사고 겨울에는 이제 장사할 계획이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좀 화끈한 메뉴로 뭔가 좀 해보자. 그래서 어, 준비한 메뉴가 이제 닭꼬치입니다. 닭꼬치. 네. 근데 한국에는 닭꼬치미 많이 먹잖아요. 근데 여기는 좀 뭔가 이게 좀 약간 고급 요리 아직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좀 그거를 좀 제가 직접 좀 싸게 손질도 하고, 그래서 좀 직접 맛있게 구워서 한다면 좀 보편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게 한다면은, 어, 저는 충분히 경쟁력 있고 좀 특이한 메뉴라고 생각해서, 네, 그렇게 이제 닭꼬치란 메뉴로 결정이 됐습니다. 네. 그리고 음, 닭, 이제 그 메뉴로 이제 요즘 메뉴판 작업이랑 뭐 사진 촬영 오늘 했었고, 뭐 이것저것 참, 네, 지금 세팅하는 거 지금 아직도 계속 매일매일 이렇게 일하고 있어요. 지금도 밤이 아홉 시인데, 어, 아직도 지금 작업할 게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제가 푸드트럭 안에 살짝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아, 좀.
자, 저기가 여기가 저희 작업 공간인데요. 네, 여기가 제 올해 어, 저의 푸드트럭의 핵심 아이템입니다. 이게 핵심 아이템. 이게 뭐냐면은 어, 그릴입니다. 그릴. 네. 이것도 이게 중고로 사온 건데 원래 이게 케밥집에서 사용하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케밥 그 꼬치 아시죠? 거기에 막 양념 덕지덕지 묻어가지고 그 굽던 건데 여기가 완전 쇠가 안 보일 정도로 까맸어요. 이렇게 막 전부 다. 구석에 아직 때가 좀 보이긴 하는데 이것도 다 결국 다 지울 거고요. 네, 하여튼 그 막 때가 덕지덕지 붙은 거를 제가 일일이 다 이거 손으로 다 문대서 지웠어요. 네. 이게 그래도 깨끗하죠. 여기다가 이제 저희가 닭꼬치 맛있게 구워가지고 손님들을 어, 즐겁게 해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요 밑에가 아직 요 밑에가 이 밑에 판이 있는데요. 이게 아직 더러워. 그래서 이거 지금 닦아야 돼요. 네. 그리고 제 푸드트럭 구경 좀 시켜드릴게요. 네. 네, 올해 활동명은 어, 불닭 스틱입니다. 불닭 스틱. 어, 불에 그은 닭, 불닭. 그걸 꼬지에 꽂았어. 스틱. 네. 그리고 차가 너무 휑하다고요? 에? 차가 너무 휑하다고요? 뭐, 뭐, 공짜, 뭐, 여기 뭐 해주신다고? 아유, 아유, 부담스러워라. 아닙니다. 저 이미 여기 뭐 붙일 거 신청했어요. 네. 다음 주 되면은, 네, 여기다가 또 뭐 붙일 거예요. 네. <laughs>